안녕하세요. 일 타 이알피, 이알피 정보관리사 이 급 회계 및 인사수업 김지수 선생님입니다. 오늘의 내용은 인적자원 확보, 교재 백이십육 쪽에서 백사십이 쪽의 내용입니다. 교재 백이십육 쪽을 먼저 펴주시기 바랍니다. 인사관리는 총 네 가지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중 가장 첫 번째는 인적자원을 어떻게 확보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인적자원 확보는 한 문제당 오 점, 총 다섯 문항이 출제되어 전체 문제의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인적자원 확보의 내용은 제일 장 인사관리의 정의와 내용부터 이 장 확보관리, 삼 장 직무관리 순으로 진행됩니다. 제일 장 인사관리의 정의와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백이십육 쪽 일 번 인적자원관리의 정의 두 번째 문단 밑줄하면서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적자원관리는 사회, 조직 및 개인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인적자원의 확보, 개발, 보상, 유지, 이직 및 통합을 여러 환경적 조건과 관련하여 계획, 조직, 지휘, 조정, 통제하는 관리체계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원활하게 운영되기 위해서 사람을 채용하고 채용한 인원을 교육하고 그들에게 근로의 대가인 급여로 보상을 해주고 오랫동안 근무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고 이직을 지원하고 또 이를 전체적으로 통합하는 것을 포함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 절 인적자원관리의 목표를 백이십칠 쪽에 설명되어 있는 것을 토대로 간략하게 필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궁극적으로 우리 인적자원관리의 목표는 노동력의 효율적인 이용과 비용 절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차적으로 조직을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부차적인 목표로 두 가지가 제시가 되는데 첫 번째는 종업원의 만족입니다. 이 또한 인적자원 관리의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근로생활의 질 충족 추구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인적자원 관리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참고로 인사관리의 영역이 나와 있는데요. 인적자원 관리부터 시작해서 인적자원 개발, 계획, 활용, 그리고 노무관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밑에 네 가지의 경우 지금 인적자원 관리에 포함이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각각 어디에 해당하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교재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간혹 출제되는 영역입니다. 뒤에 퇴직과 관련해서 한 번 더 내용을 볼 테지만 중요한 부분이므로 이제 읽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기업들이 경제 위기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구조조정이라는 기업의 인원 감축을 포함한 다양한 구조조정 시대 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divestiture이 있습니다. 이는 최대한 기업을 감량하기 위해서 부실한 부분을 잘라서 매각, 예를 들면 한 기업이 있을 때 잘 안 되는 사업이 있다면 그 사업을 과감하게 다른 곳에 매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downsizing 전략입니다. Downsizing 전략은 인원 감축이나 경비를 줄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는 restructuring입니다.
이는 이제 조직의 구조를 경쟁력 있게 개편한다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나머지 두 가지는 전사적 품질관리와 벤치마킹이 있는데, 특히 벤치마킹은 경쟁 기업뿐 아니라 특정한 프로세스에 대한 강점을 지니고 있는 조직을 대상으로 해서 그것을 적극적으로 학습해서 이제 따라하는 것을 벤치마킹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종종 정의를 제시하고 해당하는 전략이 무엇인지 찾는 문제가 나오므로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삼 절 인적자원 관리의 주요 기능이 총 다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기본 기능부터 확보 기능, 개발 기능, 보상 기능, 유지 기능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백이십칠 쪽 하단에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알고 넘어가야 할 것입니다. 해당 기능의 주요 과제가 어떤 것이 해당하는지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확보 기능 같은 경우 이제 채용관리, 모집, 선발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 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 개발 기능의 경우 인사평가, 인사고과와 교육훈련 이런 것들을 포함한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또한 보상 기능은 임금관리와 복리후생관리를 포함한다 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지기능에 안전보건관리, 이직관리, 마지막 노사관계관리가 들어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 제이 장 확보관리입니다. 백이십팔 쪽 일 번 인적자원 계획의 정의가 나와 있습니다. 인적자원 계획이란 인력의 수요를 예측하여 사내와 사회의 인력 공급을 계획하고 인력 수요와 공급을 조정하는 계획 활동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점에서 중요한 것은 백이십팔 쪽 하단에 나와 있는 인적자원의 수요와 공급의 균형, 인력 과잉과 인력 부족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다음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력이 부족할 경우 사용하는 전략이 혹은 대응 방안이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초과 근로를 활용한다던가 혹은 임시직을 고용해서 부족을 해결한다던가 파견 근로를 활용한다던가 외주를 줘서 아웃소싱을 한다던가가 인력 부족의 경우 대응 방안입니다. 반면에 인력 과잉의 경우 너무 많은 인력이 지금 회사에 존재하므로 직무를 분할한다던가 조기퇴직 제도 혹은 명예퇴직이라고도 합니다. 이를 사용하거나 downsizing, 인원을 감량화, 소형화 시키는 것. 네 번째, 정리해고 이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기출문제 확인해 어, 해당하는 문제는 다음과 같이 다음 중 시 사용하는 대응 방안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분할제, 이 번 퇴직제도, 삼 번 downsizing, 사 번 아웃소싱. 이렇게 출제되면 정답 해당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각각 해당하는 대응 방안을 이행, 이해를 하면서 이제 암기해 두어야 합니다. 다음은 제이 절 자원 계획의 예측 기법입니다. 일 번 예측 방법에 처럼 다양한 기법이 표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의미한 기법은 주관적 접근 방법에 속하는 동그라미 이 번 델파이 기법입니다. 델파이 기법은 다른 말로 전문가 의견 통합법이라고도 합니다. 이는 해당 전문가를 데리고 와서 의견을 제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델파이라고 하면 우리 키워드 전문가라는 단어를 알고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방법에서는 델파이 기법이 가장 많이 출제되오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공급 예측 방법입니다. 공급 예측 방법에 동그라미 이 번 마코브 분석이 나와 있습니다. 이는 자주 출제, 출제가 되진 않았지만 신유형으로 한 번 정도 출제된 문제입니다. 문제 유형은 이제 마코브 분석이 공급 예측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음 중 수요 예측 방법이 아닌 것은 라고 했을 때 우리가 나머지는 다 수요 예측 방법이지만 마코브 분석이 공급 예측 방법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삼 절 채용관리입니다. 채용관리는 기업이 필요로 하는 양질의 인적자원을 적정 인원만큼 산정하고 노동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필요한 시기에 모집 및 선발을 하여 기업 내부로 배치하는 체계적 활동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사람을 뽑을 계획을 세운 이후에 그 사람들을 어떻게 채용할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채용관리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채용관리 다음에는 이제 모집관리를 하게 됩니다. 모집은 구인활동이라고도 하며 소요 인력을 조직 외부로부터 기업의 직무 수행에 필요한 능력을 갖춘 인재들을 조달하여 기업 내 직무에 지원하도록 하는 활동입니다. 그래서 모집 관리 방법이 우리 중요하게 되는데요. 어, 그 두 가지 방법은 교재 백삼십일 페이지부터 백삼십이 페이지에 제시되어 있습니다. 모집에는 내부 모집과 외부 모집이 있으며 내부 모집은 조직 내에서 모집하는 것을 말하고 외부 모집은 조직 밖에서 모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각각 장단점 그리고 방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모집의 경우 관리자 및 기능 목록을 작성하는 방법 혹은 사내 공개 모집 제도를 사용해서 사내 게시판이나 사보 등과 같은 이제 신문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사보는 사내 신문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장점으로는 종업원의 성과 자료로 사용이 가능하고 내부 승진을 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되며 훈련의 필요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또한 내부에서 모집하기 때문에 시간 단축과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다수 종업원의 동일 지위 지원으로 경쟁이 치열해지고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라는 것이 단점입니다. 또한 서로 잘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탈락자의 사기 및 성과 저하를 일으킬 수 있고 이것이 조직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반면 외부 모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훨씬 더 다양합니다. 외부의 광고나 인터넷 혹은 인턴십 제도, 근로자 추천, 박람회, 헤드헌터, 교육기관의 추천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그 장점으로는 새로운 인재가 우리 회사로 들어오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와 관점이 도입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또한 조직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훨씬 더 유능한 인재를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유능한 인재를 채용했기 때문에 그 인력 개발에 대한 비용은 축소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반면 단점은 부적격자 채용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부 지원자가 있다면 그들의 사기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리고 업무 적응 시간이 증가합니다. 마지막으로 모집 비용과 시간이 든다는 것이 외부 모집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모집을 한 이후에 다음 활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